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1월부터 올려드렸었던 그 영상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제가 3만원이 단기 바닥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고점까지 80% 올라가준 상황이 됐습니다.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매매했던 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고요. 지금 시장에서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에 걸고 있는 기대감도 다른 코인들보다 월등히 크기도 하고요. 자, 이더리움 ETF 현물 승인 가능성을 많은 전문가들과 기관 등이 가능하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코인 역사가 한번 뒤집어졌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호재들이 줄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게다가 비트코인도 반감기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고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내다 팔았던 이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량이 2월 말과 3월 들어서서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고요. 다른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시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조금 떨어지면서 시장이 출렁거리긴 했지만 잠깐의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가는 타이밍은 분명히 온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 금리 인상도 끝난 상황이고 계속해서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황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매매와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지금 구간은 단타하시는 분들께서 진입해서 반등을 노려보기에는 괜찮은 그런 시점으로 보고 있겠지만 현 시점은 솔직히 단타하시는 것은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자체가 매수 맥점만 잘 잡게 되면 50%에서 100%를 하루 사이에도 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단타하시는 것은 오히려 큰 기회를 놓치실 수도 있겠다 보고 있고요. 자, 저는 주식도 15년 정도를 했고요. 단기 매매라던가 수익 매매 그리고 중장기 매매를 정말 오랫동안 수도 없이 해봤기 때문에 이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장은 확실하게 단기 스윙 또는 중기 이상을 바라보시는 매매가 좀 더 좋다고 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지난 2월부터 계속해서 여러 종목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솔라나라던가 비트코인 골드라던가 시바이누, 도지 전부 크게 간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었고요. 결국에 솔라나도 11만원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20만원을 돌파하고 눌렸고요. 자, 도지 같은 경우도 분명히 바닥 구간에서 turnaround 시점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 영상 보시고 이 스윙으로 편안하게 수익을 보실 분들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단타를 하지 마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단타를 하시는 분들께서도 상당히 좋은 시장이고 주식처럼 매수하고서 5에서 10% 버는 장이 아니고 최소 10% 이상씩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이니까요. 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 단타 종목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010-4823-9261로 단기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클래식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에 크게 눌리고 나서 다소 안정적이지만 정적으로 진행이 됐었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분명히 3만원 기준으로 저점을 찍고 움직여 줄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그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제는 2022년에 매물들이 많은 자리에 시세가 걸리고 있습니다. 즉 현재 구간에서는 다소 흔들릴 수는 있겠다 보여지는 그런 시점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물들을 다 흡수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크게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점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계속해서 여러 가지 생기고 있고, 자, 이더리움 클래식과 같은 그런 가벼운 종목들은 한방 터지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잘 견디시면 지금보다 훨씬 큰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3월과 5월에 굉장히 강력한 한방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은 3월에 한 차례 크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어느 시점에 매수 타점이 되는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